안녕하십니까, 몽키테니스의 레드몽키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테니스 입문 투핸드 기본자세 배우기 2단계 테이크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핸드 테이크백은 어떤 동작으로 해야 하는지 동영상으로 먼저 볼까요? 잘 보셨습니까? 방금 보신 동작이 바로 투핸드 테이크백 동작이었습니다. 여러분, 테이크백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테이크백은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라켓을 빼는 동작을 테이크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초중급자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동작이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테이크백을 제대로 만들지 못한다면 임팩트 면도 흔들리고 파워 있는 공도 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테이크백에서 벌써 임팩트 면이 90% 이상 만들어지며 힘을 모으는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테이크백은 빨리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흔들림 없이 공과의 리듬을 잘 맞춰서 빼줘야 합니다. 양궁 선수들을 보면 활을 당길 때 당기자마자 바로 놓는 양궁 선수들은 없죠. 당길 때 어떻습니까? 이 왼손의 흔들림이 없죠. 왼손의 흔들림을 최소화시키고 그대로 오른손을 당긴 상태에서도 오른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몸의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서 활을 조준하고 놔야지만이 10점 만점의 과녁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이죠. 테니스도 마찬가지로 테이크백을 할 때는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시켜야 하고 테이크백을 100% 다 빼셔서 힘을 모을 수 있는 동작을 만드셔야 합니다. 우리 몽키테니스 회원님들은 테이크백 동작을 잘 이해하셔서 어느 누가 봐도 우와, 테이크백 자세 정말 정교하고 간결하게 잘 뺀다 라는 얘기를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투핸드 테이크백 동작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잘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 테니스를 정말 잘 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새로운 동작을 계속 배워나가는 것보다 한 동작이라도 확실히 제대로 배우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테니스의 흥미와 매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기서 제 경험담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저한테 테니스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5개월 동안 포핸드 하나만 지도했습니다. 포핸드만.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분이랑 비슷한 시기에 배우신 다른 회원분은 6개월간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스매싱 서비스를 다 배우셨습니다. 그런데도 상대와 주고받는 스트로크 랠리를 하는데 3개도 랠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분은 6개월 동안 말 그대로 동작만 배운 것입니다. 동작. 포핸드를 배우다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도 다음 단계인 백핸드 진도가 나간 것이고, 백핸드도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포발리, 백발리, 스매싱 서비스를 동작만 다 배운 것이죠. 말 그대로 껍데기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트로크 랠리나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한테 5개월 동안 포핸드만 배우신 분은 공과의 거리, 공과의 리듬, 자연스러운 스텝, 부드러운 스윙, 5개월 동안 포핸드 동작만 하면서 그런 동작 외에 껍데기가 아닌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을 배운 것이죠. 그러니까 백핸드나 다른 동작들을 배울 때 스윙만 잘 알려드려도 이분들은 응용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쉽게 빨리 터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몽키 테니스 회원님들은 처음부터 새로운 동작을 자꾸 많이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 동작이라도 제대로 배우시면 나중에 새로운 동작을 배우실 때 쉽고 빠르게 빨리 배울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공을 치시는 것보다 스윙 연습을 많이 하셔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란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잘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 테니스를 정말 잘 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새로운 동작을 계속 배워나가는 것보다 한 동작이라도 확실히 제대로 배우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테니스의 흥미와 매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기서 제 경험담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저한테 테니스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5개월 동안 포핸드 하나만 지도했습니다. 포핸드만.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분이랑 비슷한 시기에 배우신 다른 회원분은 6개월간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스매싱 서비스를 다 배우셨습니다. 그런데도 상대와 주고받는 스트로크 랠리를 하는데 3개도 랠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분은 6개월 동안 말 그대로 동작만 배운 것입니다. 동작. 포핸드를 배우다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도 다음 단계인 백핸드 진도가 나간 것이고, 백핸드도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포발리, 백발리, 스매싱 서비스를 동작만 다 배운 것이죠. 말 그대로 껍데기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트로크 랠리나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한테 5개월 동안 포핸드만 배우신 분은 공과의 거리, 공과의 리듬, 자연스러운 스텝, 부드러운 스윙, 5개월 동안 포핸드 동작만 하면서 그런 동작 외에 껍데기가 아닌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을 배운 것이죠. 그러니까 백핸드나 다른 동작들을 배울 때 스윙만 잘 알려드려도 이분들은 응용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쉽게 빨리 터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몽키 테니스 회원님들은 처음부터 새로운 동작을 자꾸 많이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 동작이라도 제대로 배우시며 나중에 새로운 동작을 배우실 때 쉽고 빠르게 빨리 배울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공을 치시는 것보다 스윙 연습을 많이 하셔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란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테니스도 마찬가지로 테이크백을 할 때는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시켜야 하고 테이크백을 100% 다 빼셔서 힘을 모을 수 있는 동작을 만드셔야 합니다. 우리 몽키테니스 회원님들은 테이크백 동작을 잘 이해하셔서 어느 누가 봐도 우와, 테이크백 자세 정말 정교하고 간결하게 잘 뺀다 라는 얘기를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투핸드 테이크백 동작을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잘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 테니스를 정말 잘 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새로운 동작을 계속 배워나가는 것보다 한 동작이라도 확실히 제대로 배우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테니스의 흥미와 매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기서 제 경험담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저한테 테니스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5개월 동안 포핸드 하나만 지도했습니다. 포핸드만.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분이랑 비슷한 시기에 배우신 다른 회원분은 6개월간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스매싱 서비스를 다 배우셨습니다. 그런데도 상대와 주고받는 스트로크 랠리를 하는데 3개도 랠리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분은 6개월 동안 말 그대로 동작만 배운 것입니다. 동작. 포핸드를 배우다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도 다음 단계인 백핸드 진도가 나간 것이고,